여러분들, 철민입니다. 지난 관점 빠르게 복귀하고 현재 비트코인 상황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관점에선 썸네일 그대로 이 부분에서 이렇게 올라가서 육십육 케이를 갈 거다, 여기서 일 차 익절을 할지 말지 고민을 했었는데 꼽아버렸습니다. 여기서 많이 본 패턴이죠. 제가 분석한 대로 정확히 반대로 가주면서 삼 케이를 뚫으면 손절을 할 거다. 손절을 했습니다. 손절은 했지만 이 말도 안 되는 하방 볼륨에 정확히 추세가 깨지는 게 육십이 점 사 케이였고, 여기서 숏을 쳤어야 했는데 여기서 로스 짧게 잡고 롱 치다가 터지고, 아, 이제 추세 깨졌으니까 숏 잡아야지 해서 여기서 또 손절 나가고 뭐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다 털리다 오십팔 케이까지 가길래 이제는 장이 너무 난이도가 difficulty하다, 못하겠다 하고 가만히 있다 이번에 하락 채널이 보이길래 음, 어 그래? 하락 채널 보기 전에 좀 의미 있는 구간이 하나 있어요. 육십오, 여기가 지금 꼬리가 두 개 있는 구간이거든요. 여기를 유월 이십육일에 터치를 하는데 못 뚫어. 저기를 저기를 못 뚫더라고. 저기서 간단하게 한번 숏 잡고 뭐 한 오백 불 익절하고 이후에 차트를 좀 보다가 하락 채널이 보이는 거예요. 확실하게 여기를 뚫었습니다. 그래서 다 청산당하고 남은 돈 비트 현물 사고 한 십만 원 소액 가지고 육십이 육십팔에 롱 잡아놨습니다. 롱 잡고 지금 포지션 홀딩 중인 상황이며, 근거는 이때 확실하게 채널에 상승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그림이죠. 다만 여기를 또 못 뚫었어요. 육십이 점 오를 못 뚫었기 때문에 또 뭐 이렇게 자빠질 수도 있다. 만약에 자빠진다면 이 포지션을 그래도 제가 평단이 괜찮으니까 이때 들어갔기 때문에 로스를 어디로 잡을 거냐면 여기에요. 육십일 점 오가 뚫리면 그냥 익절 로스 하겠다. 그리고 다음 타점을 볼 거고, 그게 아니다, 이 상승이 좀 오래 간다, 그 기준이 육십이 점 오를 뚫느냐, 뚫은다면은 포지션 계속 홀딩하고 큰 프레임으로 봤을 때 십육 케이가 뚫리면은 하락장 확정이에요. 정말 크게 보면은 그냥 횡보 중인 거예요. 비트가 더 네 달 된 그냥 이러고 놀고 있는 거예요. 얘기하면 우리 비트 선생님 이때부터 이때까지 쭉 오르다 여기서 그냥 놀고 있는 건데 우리는 이 횡보에서 갈려 나가는 거죠. 그래서 비트 현물을 많이 최대한 살려고 하고 있고, 선물 거래는 그냥 컨텐츠용으로 얘기하는 거고, 결국에는 비트 현물을 꾸준하게 모아가면서 선물 거래를 하는 이유가 비트 현물을 모아가면서 고점이라고 생각될 때 숏을 쳐야 돼요. 그래야 이게 hedging을 걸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지금은 그래도 난 롱이 맞다고 봅니다. 지금 저희 결론은 육십일 점 오 다시 뚫리면 롱 포지션을 종료하고, 역시 선물로 돈 벌기에는 너무 어렵다. 비트 현물이 답이고 참 난이도가 너무 어려워요. 원래 돈 벌기가 어려운 건 맞지만 미친놈이 칠 퍼센트를 빼가지고 장이 굉장히 difficulty한 가운데 의미 있는 구간만 이렇게 봐놓고, 이렇게 이번 관점은 지난 추세에는 지워놓고 이렇게 좀 보겠습니다. 요 정도 이렇게 해놓고 다음 영상까지 그대로 냅뒀다가 방향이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관점 다시 얘기하도록 하고, 대회는 뭐 이미 마팅이 갔고 마이너스 사십오 퍼센트가 찍혔기 때문에 아 다음 별애를 노려보고, 이 하락 때 롱 하다 하다 다 시드 갈렸습니다. 선물 시드만 갈렸고 비트 현물은 그냥 꾸준하게 돈 생길 때마다 모아가고 있지만 그래도 기분이가 나쁘네요. 적당히 해야지. 나스닥은 뭐 계속 오르기만 하고 있는데 나스닥 따라가야 될 거 아니야, 이 디지털 쪼가리가. 그래도 많이 오른 거 생각하면은 결국 이 횡보의 끝은 차라리 시원하게 빠지면 비트 현물이나 좀 줄게 빠졌으면 좋겠고, 결론은 세 줄 요약하겠습니다. 칠십삼 케이부터 오십육 케이는 어차피 횡보다. 지금의 채널은 하락 채널을 깨고 상승 중에 있다. 상승 추세가 힘을 받으려면 육십이 점 오를 확실하게 뚫어줘야 된다. 이 상승이 종료되는 시점은 육십일 점 오다. 다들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